자유의 여신상에 맞서 옛 소련이 세운 조국의 어머니상이 수도 한가운데 서 있는 우크라이나. 구소련 시절 유럽과 러시아의 중간에서 서방을 견제하던 전진기지였습니다. 구소련의 군사기지로 혹은 군비공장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그러나 냉전의 종식과 구소련의 해체로 우크라이나는 독립을 얻었습니다.
Спасибо.
Для родителей, да, это хуже стало, для нас это хорошо.
Да, почему лучше? Почему? Время зарабатывать бабки. Зарабатывать бабки стало разными путями более доступно, чем раньше.
Now more freedom, that's why maybe from this point of view it's better.
독립 다섯 돌을 맞은 우크라이나. 독립은 새로운 시작을 요구했고 우크라이나는 지금 자유독립국가로의 어려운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독신 남녀들이 춤을 추며 외로움을 달래는 곳입니다. 구소련 시절 거대한 레닌 동상이 서 있던 자리입니다. 동상이 서 있던 자리뿐만 아니라 독립광장 전체가 자유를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화려한 조명과 밝은 젊은이들, 삶에 대한 활기가 넘쳐납니다. 올해 세워진 키예프 수호신 동상은 자치와 개방을 상징합니다. 동상의 자리는 수도 키예프를, 그리고 주변의 불빛은 각 지방을 표시합니다. 또한 동상에는 세계 각국의 수도와 키예프와의 거리가 새겨져 있습니다. 거리의 약사가 연주하는 음악에도, 초상화의 모델이 된 여인의 미소에도 자유의 기쁨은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소 뒤에는 독립과 개방의 아픔도 숨겨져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중심가인 노동공원. 5천여 명의 대규모 인원이 밀린 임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Жовтня, в день, проголошений Організацією Об'єднаних Націй Міжнародним
구소련 시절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роком боротьби з
임금이 밀릴 일도 없었고 시위를 할 만큼 자유롭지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не може задовільнити навіть мінімальні
각 지방에서 몰려든 노동자들이 짧게는 3달, 길게는 8달 동안 밀린 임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прав трудящих.
Время зарплату выплачивали учителям, сферы, чтобы оздоровление было наших детей, чтобы работали детские садики, ну, вся социальная сфера, которая, чтобы не было повышения коммунальных услуг на жилье, чтобы выплатили нашим отцам и матерям пенсию.
91년 독립 후 구소련과의 경제협조가 붕괴되면서 경제가 후퇴하고 그로 인해 정부가 임금 지불을 늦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Сьогоднішній день на учасників війни ніхто уваги не звертає. Не звертає. Вони залишилися за чертою бідності, хоча б морально, хоча б елементарно. Тут проситься не допомога йому, значить, непосредственно, а, так сказати, благоустройство, де проживає і він, і другі люди.
그러나 이처럼 불만의 목소리가 높은 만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변신의 노력도 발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변신은 제일 먼저 냉전의 산물인 거대한 군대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키예프의 육군 군사학교, 구소련 시절 고급 군사 탱크학교에서 독립 후 육군 군사학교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물론 교육 목적과 내용도 바꾸었습니다. 공격 위주에서 지금은 방어 위주의 교육을 실시합니다. 구소련의 병사가 아니라 우크라이나의 군인으로서 조국을 지키는 것이 이들의 몫입니다.
Ну, по распределению я попадаю в специальные войска. То есть я готов полностью, полностью служить, защищать свою родину.
이처럼 수비 위주의 국방은 병력의 감축을 가져왔습니다.
Нет, количество наборов уменьшилось гораздо, да. Если мы раньше набирали там свыше сотни человек, то сегодня очень ограниченное количество по числу. Зачем? Вооруженные силы меньше, а количество, конечно, этого не надо.
그러나 지원 학생은 더욱 늘어났습니다. 젊은이들이 어려워진 경제 상황을 피해 군대를 도피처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의 경우 작년보다 두세 배가 늘어난 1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차 조종 시뮬레이션 교육장입니다. 기본 이론과 모형 교육을 마친 학생들이 시뮬레이션 교육을 받습니다. 그러나 교육을 마친 학생들이 실제 탱크로 훈련을 받는 횟수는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러시아로부터 무상으로 받던 기름을 이제는 직접 사야 하기 때문입니다.
Сейчас на Украине, как и во многих странах бывшего СНГ, есть определенные затруднения с топливом, но они не влияют на учебный процесс. Для учебного процесса топливо есть. Если раньше мы могли позволить там побольше ездить на них, то сейчас мы находимся в режиме экономии.
우크라이나는 독립 당시 50만 명의 군병력을 올해까지 25만 명 선으로 줄였고, 재래식 무기 감축 조약에 따라 전투기와 탱크 등 재래식 무기를 폐기하거나 평화용 장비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국방 개념의 변화와 경제난으로 인한 군대 줄이기는 동서 양쪽의 큰 위협이던 핵무기 폐기로 이어졌습니다. 러시아가 배치해 놓은 핵무기로 인해 독립과 더불어 핵보유국이 된 우크라이나. 전술 핵무기를 러시아에 이관하고도 2,000여 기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방의 우크라이나 비핵화 전략과 핵무기 폐기를 통해 서방의 경제 원조를 노리는 우크라이나의 전략이 맞아떨어지면서 폐기 작업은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지난 94년 우크라이나는 2,000여 기의 핵무기를 폐기하기로 결정했고, 올 6월에는 대통령이 직접 핵무기 폐기를 마쳤다고 선포했습니다. 천혜의 요새로 태평양 함대와 더불어 구소련 해군의 위용을 가시하던 흑해 함대의 모항입니다. 흑해 함대는 350여 대의 함정과 20여 척의 잠수함으로 유럽을 위협하던 막강 함대입니다.
Національного флоту гетьман Сагайдачний.
그러나 이 함대에도 변화는 찾아왔습니다. 변화의 원인은 냉전 체제의 붕괴와 우크라이나의 독립으로 이루어진 함대의 분할입니다. 냉전 시대의 종식과 구소련의 해체는 막강 흑해 함대를 쇠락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현재는 흑해 함대와 러시아 함대 그리고 우크라이나 해군으로 분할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분할 당시 흑해 함대의 반을 인수받았습니다. 그러나 함대의 필요성과 유지 능력이 없어 대부분을 러시아에 매각했습니다. 그나마 있는 우크라이나의 함정도 군대 줄이기의 영향으로 지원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잠수함을 찾아내는 우크라이나 해군의 구축함. 훈련이 없다 보니 간단히 배를 정비하는 것이 수병들의 하루 일과입니다.
На службе? Ну, какие трудности? Трудности, какие трудности у государства, те трудности и у нас. Если государство беднее, значит беднее все его жители. Вот мы тоже беднее, вот это наши трудности.
수병들의 근무 연수도 줄었습니다. 몇 년 동안 근무합니까?
Сколько лет вы будете служить здесь?
Я буду служить 2 года.
2년.
그 러시아 시절에는 사병들 몇 년 동안 생활했었어요?
Вы не знаете, при Советском Союзе сколько лет служил матрос?
3 года.
3년.
3년. 러시아 함대의 상황도 우크라이나와 마찬가지입니다. 배는 녹슬어 있고 수병들은 갑판에서 한가로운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더 이상 흑해 함대의 용맹과 위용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함대가 쇠락의 길을 걷자 함대를 근간으로 한 경제 단위도 무너졌습니다. 조선소와 선박 해체소 등 세바스토폴의 공장은 거의 멈춰버렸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우크라이나 정부와 세바스토폴 당국은 군항을 상업항으로 바꾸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군사기밀을 보호하기 위한 세바스토폴의 여행 금지 규정을 없애 외국인도 자유로이 왕래가 가능토록 했습니다.
또한 무역선 등 일반 선박도 자유로이 항구를 드나들도록 했습니다.
Ну, готовится, расширяется порт торговый для того, чтобы принимать корабли согласно с грузами. И будет открыт торговый дом турецкий. Турецкий торговый дом для беспошлиной торговли между Турцией и Севастополем. Севастополь, Стамбул. В принципе, это та линия, по которой сейчас в основном люди ездят и занимаются торговлей.
이 같은 경제항으로의 변화 외에 관광 자원을 개발, 관광지로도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밖에 2차 대전의 격전지로서 전쟁 유적지도 좋은 관광 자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공개가 안 됐던 흑해함대는 관광객들의 특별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계산기를 생산하는 공장, 경쟁을 몰랐던 기업입니다. 생산된 제품은 구소련 전역에서 소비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모스크바의 계획에 따라 생산만 하면 되었습니다.
Раньше было просто, из Москвы получали указания, директивы, а в Киеве только брали под козырек и выполняли, говорили: есть, будем так делать или так выполнять. А теперь надо, с одной стороны, это делать самим.
따라서 가격 경쟁도 기술 개발도 생산성 향상도 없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전시관의 신제품은 486 컴퓨터가 고작입니다. 구소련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잃어버렸고 낮은 경쟁력 때문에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공장 가동률은 40%로 떨어졌고 근로자들의 임금도 5개월이나 밀려 있습니다. 공장이 가동되지 않자 거대한 산업 기반 시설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드네프로강은 수심이 깊어 구소련 시절 우크라이나의 자원과 생산품을 구소련으로 보내고 생필품을 받아쓰던 내륙 항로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유람선만이 강을 오고 갈 뿐 경제활동은 완전히 멈추어 버렸습니다.
우크라이나 백화점입니다. 얼마 전 국영에서 주식 형태의 민영 백화점으로 바꿨습니다. 민영화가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없던 판촉 활동이 나타나고 시장 경제의 대명사인 바겐세일도 등장했습니다. 독립 전에는 모두가 같은 임금을 받았지만 지금은 매장별로 주인이 다르고 판매 실적에 따라 보너스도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Фирма какая-то.
Фирма. Совместная Италия и Украина.
Это совместная фирма 이탈리아고요.
Да.
여기서 무슨 저 합작 회사 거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세금 같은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Вы это самое, конечно, естественно, вы платите аренду, оплаты, да?
Мы не платим. Платят, ну, платит хозяин.
Аренду не платите за это?
우크라이나는 기업의 직원과 고용원에게 민영화 정서를 불허하거나 입찰을 통해 민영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전체 국영기업의 절반 정도가 민영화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나 시장경제로의 전환이 순탄치만은 않습니다. 대부분이 수입품이고 국민들의 경제 수준이 낮아 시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Вы раньше тоже приходили сюда на покупку?
Раньше чаще, теперь не часто.
전에는 자주 왔는데 지금은 그렇게 안.
전에보다 물건은 많아졌어요?
Скажите, сейчас товары больше, чем раньше?
Больше, но дороже.
어느 정도 많아졌어요?
Ну, примерно сколько? Раз, да, товары стали больше.
Дороже? А во сколько больше товар стали?
Да.
Ну, где-то в раза два-три.
А, видите,
왜 전에보다 자주 안 오는 거야?
почему сейчас часто не приходят, как раньше?
Денег мало.
돈 없어요.
게다가 독립 5년 동안 식료품과 교통요금 등이 수배에서 100여 배까지 오르는 등 높은 인플레이션도 시장경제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물가는 또 다른 사회 문제를 야기시켰습니다. 국민들이 인플레이션을 걱정해 달러 보유를 선호하고 필요할 때만 자국 화폐로 바꾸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100m 간격으로 생겨난 환전소입니다. 달러와 마르크 그리고 우크라이나 화폐인 흐리브나만이 환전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시민들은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은 환전소를 이용합니다.
В долларах, когда-то меняли на доллары, так не пропали, а наши были деньги, так пропали.
Нет, конечно, нечего зарабатывать. 4 месяца никто не платит зарплаты уже. Что вы?
이 밖에 자국 화폐에 대한 믿음이 깨어진 것도 달러 보유의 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92년도에 단행된 1차 화폐개혁 당시 정부의 재정이 부족해 상당수의 사람들이 루블을 새로운 화폐로 교환받지 못하고 종이 조각으로 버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신을 해소하고 재정의 안정을 찾기 위해 지난 8월에는 2차 화폐개혁을 실시했습니다.
새로운 화폐 흐리브나. 1차 화폐 개혁의 실패를 맛본 국립은행은 몇 달씩 밀린 근로자들의 임금 지불을 늦추면서까지 화폐 발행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생산성 감소와 경기 침체, 그리고 인플레이션. 쓰라린 시장 경제의 시험 속에서도 정부와 국민들의 경제 살리기는 서서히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구소련 시절 연기로 하늘이 가려질 만큼 공업이 발달했던 공장지대입니다. 200여 개의 공장이 있지만 지금은 가동률이 반도 안 됩니다. 이중의 출입문과 삼엄한 경비의 공장. 구소련 시절 군사제품을 생산하던 공장입니다. 전시실에는 옛날에 생산하던 제품과 지금 생산되는 제품들이 함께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이 생산하던 제품은 군사용 무선 설비. 러시아의 우주센터에서부터 전함까지 사용하던 군사용입니다.
Работали в системах предупреждения о ракетном нападении, в системах контроля космического пространства и в других направлениях. До 1990 года у нас были крупные заказы на производство этой военной техники. Но после распада Советского Союза произошла такая тенденция к тому, что эти заказы перестали быть востребованы.
이런 현상은 대부분이 군수공장과 제철 등 중화 공장인 이 지역의 공동현상입니다.
І разом це створює додаткові труднощі, це природно. Крім того, є і певні інші обставини, і недоліки в роботі і уряду, помилки, і недостатній досвід законодавчого органу. Все це разом, звичайно, створює певні труднощі, але вони будуть подолані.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이 공장의 한 생산 라인입니다. 군수공장을 생필품 공장으로 전환하는 사전 작업이 진행 중인 곳으로 우리나라의 한 기업과 합작으로 추진 중입니다. 군수용 무선 설비를 생산하던 기술을 이용해 무선 전화 교환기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Надзвичайно важливе питання і в технічному плані, і в соціальному плані – це конверсія підприємств військово-промислового комплексу. В соціальному плані це збереження робочих місць для тих людей, які володіють високим рівнем кваліфікації.
이미 공사를 마친 곳은 전화 교환기의 생산이 한창입니다.
Ну, практически нет, потому что цифровой техникой мы занимались давно. В общем-то, поэтому для нас эта цифровая техника была не новая, просто была новая телефония сама.
기존의 군수 기술을 이용해 외국 자본을 끌어들여 새로운 민수 제품을 생산하는 전략. 우크라이나가 시도하고 있는 산업의 변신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러한 변신의 동반자로 한국이 최대의 적임자임을 강조합니다.
України, особливо в галузі економіки, бо успіхи відомі всьому світу. Тому ми і зацікавлені в широкій співпраці, в стосунках, як на економічному рівні між нашими підприємствами, а ваші фірми, всесвітньо відомі фірми, і вони сьогодні працюють уже на нашому ринку, так і на політичному рівні.
자원면에서 풍부한 자원을 가지고 있고 또 인적 자원면에서도 5,200만의 문맹률 제로의 아주 그 수준 높은 그러한 노동력을 갖다가 풍부히 가지고 있다. 또 영토가 크다. 기술 수준이 구소련이 가지고 있던 고급 기술 수준을 갖다가 아직도 여기서 인계해가지고 가지고 있어서 일부 그 첨단 기술이나 현대 그 기술 수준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그러한 그 수준을 갖다가 가지고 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농부들이 직접 농산물을 트랙터에 싣고 와 판매하는 곳입니다. 한인들이 처음 재배해 인기가 좋은 수박에서부터 여러 종류의 농산물이 팔리고 있습니다. 고추와 피망을 팔고 있는 에드와드로 김 씨는 우크라이나 국적이 아닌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한인이지만 혼자서 땅을 임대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Приехали с Ташкента на работу сюда, на Украину.
농사는 어디서 짓고 있어요?
Все? В Запорожской области.
흔들리는 집단 농장 대신 개인 경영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내 외국인 상관없이 누구든지 땅을 임대해 이윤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사유화의 단계는 아니지만 집단 경영 방식에서 개인 경영 방식으로 바꾸면서 새로운 빵 공장으로서의 농업 개혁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빵 공장을 꿈꾸는 우크라이나. 그 개혁의 한중간에는 김 씨를 닮은 수많은 우리 한인이 있습니다.
독립 후 5년 동안 잡초만 무성하던 땅입니다. 집단 농장으로 운영되던 땅을 한인인 아파나시 남씨가 임대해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Это было, так сказать, предложение администрации, которая пригласила, сказала, что в связи с таким положением тяжелым экономическим, как в предприятиях совхозах, попросила, так сказать, по производству, здесь заняться производством овощей.
남씨는 임대료 대신 사료를 공급하는 조건으로 농장을 임대받을 수 있었습니다. 직접 농기계를 구입하고 인부를 고용해 농장을 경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일했어요? 얼마나 됐습니까, 일한 지?
Как вы часто, давно здесь работаете?
9 месяцев уже. 월급 얼마 받아요? 월급 얼마 받습니까?
Как вам платят? Сколько вы получаете?
30, ну как, 30 миллионов в месяц.
Да.
우크라이나에 사는 한인들은 9천여 명. 일제시절 사할린이나 블라디보스톡으로 이민 간 사람과 그 후예들입니다.
내가 그래서 어디 실올 적에 위시를 해봤 사람들 다 말.
언제 전쟁했을 때 와서?
나 그래 그때 위시를 해온 게.
во время русской.
전쟁할 때 피신해서 가셨다고요?
그래
전쟁할 때
블라디보스톡으로.
그러니까 저 러시아 일본 그 전쟁했죠.
예.
1905년지 7년도 그때 여기 오셨답니다.
예.
А это год, наверное, я не знаю, какой год был, это, наверное, 50, наверное, может быть, 8-й, 59-й годах.
Оттуда Ростов-на-Дону.
Да, сначала эмигрировали вы туда, на Кавказ, а с Кавказа на Ростов-на-Дону. Назад вернулись. Где-то в 60-х годах, наверное, были в Ростове-на-Дону.
힘든 이민사를 거쳤지만 지금은 우크라이나인들보다 생활 수준이 높습니다.
그거 한국 거하고.
인종차별이 없는 데다 성실함을 무기로 개인 농장 경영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선물이거든요.
한국인에서 소련인, 그리고 이제는 우크라이나인이 되어버린 한인들. 그들도 역시 우크라이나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언제기 뭐 이런 거 받아.
КВС?
종합체육전문학교의 체조 연습장입니다. 익숙한 팝송에 맞춰 어린 선수들이 자유롭게 연습을 합니다.
낡은 철봉과 뜀틀, 그리고 안마기구. 구소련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연습을 하던 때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Мгм. Значит, да, снаряды это очень старые уже снаряды. Это еще выпускал бывший Советский Союз, когда был. Сейчас эти снаряды очень старые, как я сказал, и они мне мешают.
경제가 어려워 스포츠에 대한 정부 지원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체제 홍보를 위한 집중적인 스포츠 육성이라는 목표가 사라진 것도 한 이유입니다. 어려운 훈련 여건이지만 체제 홍보 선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국가를 위해 자신이 원하는 운동을 하는 어린 선수들의 모습. 한 어린 체조 선수의 모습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크라이나의 모습입니다. 초기 국가인 키예프 루시 공화국이 멸망한 후 770년 동안 이민족의 지배를 받아온 우크라이나. 독립을 위해 혹은 강대국들 간의 전쟁의 틈바구니에서 고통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독립을 향한 그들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들만의 국가, 스스로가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국가를 가지고 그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